안녕하세요. 데이스피치입니다. 십일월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. 잘 지내고 계셨죠? 시간이 지날수록 더 애착이 생기는 공간이 있습니다. 저에게는 그 공간이 바로 데이스피치인데요. 이곳이 소중한 이유는 다양하지만 제가 시간과 정성을 쏟아온 곳이기도 하고요. 무엇보다 수강생분들의 노력과 열정이 고스란히 스며있는 공간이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인지 자연스레 책임감도 커지더라고요. 제가 단단해질수록 수강생분들께 드릴 수 있는 것도 많아지기 때문에 그것이 제게는 큰 기쁨입니다. 발성 고민으로 찾아오시는 이유는 모두 다르지만 제가 가장 드리고 싶은 마음은 괜찮아요 입니다. 피드백을 받으러 온 자리에서 갑자기 괜찮다라는 말이 어색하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목소리는 인정하는 순간 놀라울 만큼 빠르게 성장합니다. 지금의 나, 지금의 목소리를 인정하고 그 자리에서부터 천천히 나아가세요. 그게 가장 빠른 길이기도 하니까요.